네, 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자, 조금 전에 세 종목이 청약을 끝냈지만 바로 이어서 내일부터 또 두 종목이 청약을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두 종목 중에서는 먼저 에스엔시스부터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엔시스 이번 주 금요일까지 청약이 진행되고요. 환불금은 다음 주 화요일에 돌려받게 되니까 환불기간은 4일인 청약입니다. 그리고 에스투더블유와 함께 청약을 하기 때문에 비례 청약 기준으로 보면 두 종목은 청약이 겹쳐서 진행됩니다. 그리고 상장일이 문제인데요. 에스투더블유와 함께 상장하는 일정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상장일에는 희비가 엇갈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여하튼 에스투더블유는 내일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내일은 두 종목을 비교하면서 저의 생각도 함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요 예측 결과를 보니까 2336개 기관이 참여를 했고 의무확약을 신청한 비율은 27.4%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도 기관 투자자들이 나름 확약을 적극적으로 신청을 하면서 꼭 받고 싶었다는 의지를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의무확약은 수량 기준으로는 27.4% 신청이 들어왔고 건수 기준으로는 30.6% 신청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최종 배정에서 2배 정도 늘어난다고 가정하면 확약이 50% 넘게 늘어나게 되는데 확약이 최대한 많이 늘어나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공모가는 3만원입니다. 이 종목도 수요 예측에 참여한 기관 대부분이 상단 이상으로 신청을 했고요. 그래서 에스엔시스는 이번 아이피오로 570억 원을 모집하고 시가총액은 2832억 원으로 상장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또한 코스닥 종목 중에서는 사이즈가 조금 큰 편으로 상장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수요 예측 결과는 여기까지 보고 회사에 대해서도 조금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에스엔시스는 선박 부품을 만드는 기업인데 선박 부품 중에서도 크게 구분을 해보면 파워 솔루션, 에코 솔루션, 그리고 운항 제어 솔루션 관련된 부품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들 부품을 교체하거나 수리하는 MRO 솔루션까지 총 4개 사업 부문이 있다고 하고요. 매출 구성을 보니까 파워 솔루션에서 매출의 약 40%가 나오고 있고 또한 에코 솔루션 중에서는 평형수 처리라는 이 장치가 매출의 약 20% 정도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사업에 대해서만 조금 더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파워 솔루션이라고 해서 선박에 전기를 공급하는 다양한 장치들을 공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고압 전기를 조금씩 분산시켜 가지고 필요한 곳에다가 보내주는 그런 장치들인데 이 종목 매출의 약 40%를 차지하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장치들이 이 종목의 주력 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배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배 아래에다가 바닷물을 이렇게 넣고 균형을 맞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물이 배 안으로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하면서 순환하게 되는데, 이러한 평형수는 바다에 그대로 내보내지 말고 정화를 한 다음에 내보내야 하는 것으로 기준이 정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평형수를 정화하는 장치가 매출의 5분의 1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에스엔시스의 주력 제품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에스엔시스는 원래 삼성중공업의 기존 사업부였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조선 경기가 아주 호황이지만 2017년 이때는 조선 경기가 워낙 불황이었으니까 삼성중공업이 기존 사업부를 매각시키려고 했다고 하는데, 이 사업부를 담당하던 임원이 회사를 하나 차렸고요. 독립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근무하던 직원들도 함께하면서 에스엔시스가 탄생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주식시장에 상장까지 할 수 있을 정도로 회사를 잘 성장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도 분사된 회사가 자리를 잘 잡을 수 있도록 초기에 투자를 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현재 전체 주식의 15% 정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 다음으로 지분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2대 주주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에서 분사가 되었다 보니까 삼성중공업 물량을 많이 받아오고 있더라고요. 24년 기준으로 보면 삼성중공업에서 나오는 매출이 47% 정도 되고 나머지는 다른 조선회사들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다고 하니까 삼성중공업 의존도가 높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삼성중공업이 잘 나가야 에스엔시스도 함께 성장할 수가 있는 그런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적을 체크를 해보니까 양호한 실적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23년에 매출액이 약간 줄었지만 그래도 24년에 다시 늘어났고요. 그리고 올해 상반기까지 734억 원의 매출이 나왔으니까 아마 올해도 전년보다는 매출이 약간 더 늘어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 10% 초반 정도로 영업이익도 잘 나오고 있으니까요. 전반적으로 보면 양호한 실적을 가지고 상장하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스엔시스는 공모가도 정상적으로 산정을 했는데 유사기업으로는 선박 관련된 부품을 만드는 기업들을 선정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주가 기준으로 value도 다시 한 번 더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어제 주가를 기준으로 PER을 계산해 보니까 유사기업의 value가 크게 두 그룹으로 구분이 되어 있더라고요. 세진중공업과 HD현대마린솔루션은 PER이 35배 넘게 평가를 받고 있었고, 한라 IMS와 KSP는 PER이 13배, 14배 정도로 평가를 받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사기업들의 value 차이가 큰 편인데, 일단 에스엔시스는 공모가 기준 PER은 15.3배로 상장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세진중공업이나 마린솔루션에 비교하면 value가 거의 절반 수준으로 상장하게 되지만 한라 IMS나 KSP와 비교하면 조금 높은 value로 상장하게 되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 정도 value가 적절한지 비교를 해보고 따져보는 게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렇지만 최근에 대한조선이 큰 시세를 보여주었으니까요. 아마 에스엔시스도 같은 조선 섹터로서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수요 예측 결과도 좋았으니까요. 상장일에는 괜찮은 시세를 그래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이라고 저는 예상합니다. 자, 그러면 청약 정보를 체크를 해볼 텐데 총 190만 주를 모집하고요. 우리 사주조합에 배정된 수량은 없었고 일반 투자자에게는 47만 5천 주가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관사가 신한투자증권이고요. 온라인으로 청약을 하면 3만 주까지 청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3만 주를 꽉 채워서 청약을 하시려면 증거금은 4억 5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최소 신청 수량이 20주로 증거금은 30만 원이 필요하고요. 신한투자증권도 청약 수수료는 2,000원입니다. 그리고 2대 주주인 삼성중공업이 이번 IPO에서 10만 5천 주를 구주 매출로 매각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2년 동안 보호예수로 묶어 놓았던데 구주 매출 규모가 모집 수량의 5.5%밖에 되지 않았고요. 또한 최대 주주의 구주 매출도 아니기 때문에 앞서도 수요 예측을 보셨겠지만 기관 투자자들의 판단에 영향을 거의 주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장일에 318만 주가 유통될 수가 있고요. 전체 주식의 약 33% 정도 물량이 상장일부터 풀릴 수가 있고 공모가 기준 유통금액도 950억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유통 물량이 조금 많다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상장일에 매도할 수 있는 기존 주주는 168만 주를 보유하고 있는데 공모주주와 거의 비슷한 물량을 가지고 상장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존 주주의 명단을 보니까 전부 임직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회사를 그만둔 직원과 지금 다니고 있는 직원 약 110명 정도가 167만 주를 나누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직원들은 스톡옵션으로 물량을 받았을 텐데 공모가보다 훨씬 낮은 가격으로 취득을 했을 것이라고 예상하고요. 기존 주주의 물량이 상장일에 적극적으로 나올 수가 있는 환경이고, 또한 총대를 매면서 흐름을 만들어줄 재무적 투자자가 없고 전부 개인 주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유통물량 측면에서는 약간의 단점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볼 텐데요. 에스엔시스는 아무래도 최근에 상장을 했던 대한조선과 비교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대한조선과 세 가지 관점에서 비교를 해볼 텐데, 먼저 수요 예측 결과를 보면 에스엔시스도 의무확약 신청이 27% 정도 들어왔으니까요. 기관 투자자들이 진심으로 받고 싶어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대한조선의 의무확약과 비교를 해보면 약 절반 수준이었으니까요. 대한조선에는 조금 미치지 못하는 그런 결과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value입니다. 대한조선이 최근 실적 기준으로 PER 9.1배로 상장했었는데요. 그래서 대한조선은 PER 기준으로 보았을 때 유사기업보다 value가 적게는 4에서 5배, 그리고 많게는 10배 정도까지 낮은 value로 상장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장일에 좋은 시세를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에스엔시스는 PER 15.3배로 상장하게 되었는데 앞서 유사기업들과 비교를 한번 해보았지만 사실 유사기업들의 value 차이가 컸기 때문에 적정 value를 계산하는 게 힘들었거든요. 그래도 일단 두 종목만 비교를 해보면 에스엔시스가 대한조선보다는 조금 더 높은 value로 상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value 측면으로 보아도 에스엔시스가 대한조선보다는 조금 못 미치는 그런 조건으로 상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통물량을 비교를 해보면 유통금액은 대한조선이 더 많았지만 유통물량 비중으로 보면 대한조선이 12.6%로 에스엔시스보다 훨씬 가벼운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시스는 코스닥으로 상장하기 때문에 상장일에 연기금 같은 기관 수급을 기대를 하기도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유통물량 측면으로 비교를 해보아도 대한조선보다는 조금 부족한 조건으로 상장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에스엔시스는 수요 예측 결과는 좋았고요. 공모가도 나름 무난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만 유통물량이 조금 많고 S2W와 함께 상장하는 게 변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도 최근에 대한조선이 좋은 시세를 보여주었으니까 아마 낙수효과가 조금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함께 청약하는 S2W보다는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아마 이 종목을 비례 청약하게 될 것 같거든요. 그래도 내일 S2W도 종합적으로 한번 살펴보고요. 청약을 어떻게 해볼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은 IT캠이 상장하는 날이잖아요. 오늘 낮에 상장일 매매 데이터 정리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일은 라이브를 진행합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고요. 그리고 내일 S2W가 청약을 시작하지만 종목이 너무 몰려서 청약이 진행되다 보니까 오늘 미처 말씀드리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S2W는 내일 저녁에 정리를 해볼 테니까 청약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내일 저녁 영상을 한번 참고하시고요. 2일차에 청약을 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